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서부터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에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어제 저희가 나눈 말씀 중에 어, 시간이 없어서 덜 나눈 내용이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아, 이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 이 땅, 그러니까 아, 모압 광야 거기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셨던 겁니다. 아, 성경 퀴즈 대회도 많이 나오고요. 또한 아, 여러 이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 아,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가 아, 바로 이거죠. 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므리바에서 아, 이 물을 내는데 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아, 그 돌을 두 번을 내리쳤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 치라 그랬는데 두 번을 친 것. 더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되는데 모세가 백성에게 화를 냈어요. 화를 내면서 아, 그 물을 내게 되는데 그 모습을 하나님이 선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중보자인 것을 잊어버렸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하는 책임이 모세에게 주어졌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하랴, 내가 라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모세가 백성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요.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맡겨진 책임을 다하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사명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냐, 사명자의 역할이 어떻게 되냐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모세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아, 축복, 누구의 축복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기억나는 아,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아, 야곱의 축복이죠. 아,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야곱이 이제 열두 아들을 불러다가 아, 하나님의 이 복을 구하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 물론 그 중에는 다 전적인 복이 아닌 내용도 있지만은 아, 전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런 복을 받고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선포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찬양이 거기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그 말씀이 어디서 나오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요셉을 축복하면서. 요셉, 그 가족을 구한 사람입니다. 그 요셉을 축복하면서 뭐라고 축복했느냐? 너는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찬양곡을 만든 게 바로 제가 부르려고 했던 그 찬양입니다. 아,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요.
축복한다, 누군가를 축복한다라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근데 그것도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는, 야곱이 요셉과 또 그 아들들을 축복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더군다나 오늘 말씀 모세가, 모세가 열두 지파들, 열두 지파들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축복하는 이 내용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 내용입니까? 삼십이 장까지는 경고의 말씀이 주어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계속 하십니까? 들으라 라고 하시고 지켜라, 전해라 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삼십삼 장의 말씀은 전적으로, 전적으로 축복의 말씀이에요. 전적으로. 계속해서 루벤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열두 지파, 그 열두 지파들에게 주신 복의 내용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주시는 루벤도 있고 유다도 있고 레위도 있고 뭐 거기에 베냐민 이런 사람들을 요셉 있는데 그 내용이 동일하지 않아요. 열두 지파들에게 똑같이 너희들 복받아라, 너희가 다 형통해라 라고 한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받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모든 복은 전적으로 exclusive. 그러니까 그 지파에게 이 참 그, 그 온전하게 주신 그런 복의 내용이에요. 요셉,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요셉의 지파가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을 살게 한 지파 아닙니까? 그렇다고 요셉에 대해서 더 많이 복의 말씀을 전한 것도 아닙니다. 루벤 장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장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복, 다른 열한 아들, 그 열한 지파에 주시는 복을 다 받아라 그러지도 않았고요. 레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지파입니다. 근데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냥 모든 것, 모든 것들을 다 누려라 그러지 않았어요. 각자에게 주신 유니크한 참 이 특색 있는 그 축복을 보면서 이게 감사의 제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달라요. 그런데 그 다른 게 은혜입니다. 왜 은혜냐? 다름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것을 모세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다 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평등하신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God is not equal. 다 똑같이, 똑같이 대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But God is just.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공평하신 분이십니다. 공평하신 분. Equal 하진 않아요. 똑같이 주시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각자 주시는 은혜가 각기 나름대로 감사의 큰 제목이며 또한 믿음의 자랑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재물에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 재물이 복이 되지 않고 없는 것이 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지혜가 없는 게 더 큰 감사의 이유가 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하는 거죠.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이것이 가장 좋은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손길이며 하나님이 채워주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감사의 제목이 여러분들의 삶을 주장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또한 복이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정말 하나님의 뜻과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인 줄을 기억할 때 감사를 잃지 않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승리하시고 또한 세상 속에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